내가 심은 씨앗이 어떻게 자라는지 아세요?
네, 동탄 꿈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한 어, 삼 년차 아직 햇병아리 네, 김세영 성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신앙생활을 한 지 일 년 된 성도 노인자입니다. 어색하고 무엇을 해야 될지 음,
전체적으로 그냥 다 가족 같은 분위기고 좀 편안하게 해주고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교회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되게 봉사를 하시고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.
끝나고 찬양을 부르는데 딱 입을 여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
사실은 저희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허전함을, 그 마음의 헛헛함을 딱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제 등 뒤에 언제나 계시다는 게 가장 큰 것 같고요.
그냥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 교회 다니기 시작한 시점부터 좀 삶의 변화가 좀 많이 왔어요. 일단
고뇌 나오기 전에는 고뇌를 열심히 <laughs> 하고 있었다고 해야 될까요? 와서는 마음의 평화. 예.
그리고 저희 뜻과 의지보다는 하나님과 뜻과 의지로 사는 것이 얼마나 더 큰 기쁨이고 그게 진솔한 삶인지를 정말 많이 깨달으면서 살고 있고.